효과적인 안전관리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예비군 훈련 다니, 다니시는 분, 예비군 훈련 안 다니세요?
저 민방입니다.
어, 민방위. <laughs> 민방위 더 좋아. 예비군 다니신 분 있으세요? 예비군 훈련장을 딱 가보면요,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변하더라고. 아무데나 오줌 싸고 아무데나 뒤, 뒤, 뒤집어 자요. 왜 그럴까요? 거기에 환경이 그래요. 거기 환경이. 자, 건설 현장에서도요, 입구부터 깔끔하게 뭔가 이렇게 절도 있게 한 데에 대해서 근로자들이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, 버릴까요? 못 버립니다. 제가 하이닉스 갈 때도 거기 하이닉스 이정관 팀장이라고 불러가지고 같이 보자. 입구에서 만 명 이상 지나다니는데 저는 어떤 점검을 하냐면 입구에서 잠깐 그리고 지켜보는 거예요. 관찰하는 것만 십 분, 이십 분 계속 합니다. 자, 그 저 근로자들이 지나다닐 때 안전에 다, 대한 생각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가는 것 같아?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? 그리고 그것이 아무 생각 없이 지나다닌 것으로 느껴진다라면, 제가 일주일마다 다녔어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 제가 자문을 다녔거든요. 그 다음 주에 올 테니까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쪽에다 얘기해서 입구를 근로자들이 뭔가 느낌을 갖고 하게 만들어라, 연구해서 라고 하는 컨설팅을 했어요. 처음에는 이 양반 이상한, 이상한 사람이네. 그러더니 나중에 그게 맞아요. 자, 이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공장 높이가 백십오 미터입니다. 저 위에서 밑에 쳐다보면서 장비의 동선과 사람의 동선이 겹친 데를 같이 봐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저거 저대로 둬도 될까? 이거 고민하고 일주일 후에 이거에 대해 조치 좀 하면 안 될까? 라고 하고 와요. 그런데 그것들이 큰 틀에서 잠기다 보니, 바뀌다 보니까 문제없이 그 엄청난 이조, 이조 삼천짜리 프로젝트가 거의 사고 없이 끝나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사소하게 안전 난간이 어쩌고 뭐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고요. 큰 틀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가져오는 것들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야, 횡단보도에 차들이 들어오면 되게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인터넷을 검색하니까요, 한 방에 해결할 게 있더라고요. 신호만 바뀌면 즉각적으로 뭘 들어 올려보러? <laughs> 조금 극단적이긴 하죠. 극단적이지. 물론 어거지 설정이긴 해요. 이걸 경험하고, 아, 매번 그렇더라 하면 신호등 바뀔까봐 <laughs> 할 수, 할 수 있다는 거죠. <laughs> 자, 이런 실험을 한번 해보았으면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. 여긴 서울시청 앞에 있는 어, 지하, 뭐지? 지하철 출입구예요. 근데 환풍구가 이렇게 있어. 무슨 엄청나게 튼튼하죠, 당연히. 그런데 여기에 출퇴근할 때 보면 꽉 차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 찍고요. 그 다음 날은 이 테두리에다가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위험하다라고 하는 표시를 이렇게 쭉 해놓았다고 가정하면 그 전날과 그 다음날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행동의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습니까? 없을 것 같습니까?
있죠. 있죠.
예.
저기 눈에 띈.
예, 그게 넛지 효과 이런 거죠. 그래서 이거에 관련돼서 실제로 적용한 것이 부산에 가면 광안대교가 있습니다. 광안대교 있죠? 이 곡선교 처음 만들었을 때 사고 엄청스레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토론이 벌어졌어요. 그리고 다른 대안을 쭉 해봤는데 없어. 안 찾아줘. 그리고 누군가가 넛지 효과 한번 이용해 볼까요? 라고 한 것이 이렇게 마킹하는 겁니다. 요즘 마킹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들이 거기에 게임하듯이 맞춰가 막 가. 근데 신기하게도 일 년 후에 평가를 해보니까 사고가 전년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었어. 누구의 노력 때문에? 관리감독자의 노력 때문에. 관리감독자들이 노력하면요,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아, 안전에 관련된 여러 건들이 있, 있는데 다 생략하겠습니다. 아니, 뭐, 말씀을 드린다면, 디엘이엔씨 혹시 관계되시는 분이 계실까요? 대림산업. 그거 한 십오 년, 이십 년 가까이 됐네, 이것도. 이거 안전은 내가 한다라고 하는 구호를 저희가 제공을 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됐냐면 여직원, 남직원 상관없이 전화를 받을 때 안전은 내가 한다, 안전팀의 이호배입니다. 뭘 도와드릴까요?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상당 부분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되는 효과를 직간접적으로 누렸다고 하는 거예요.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런 캐릭터를 저희가 제공을 했습니다. 이거 하나 해서 캐릭터 지금 잘 쓰고 있지는 않지만 금호는, 금호건설은 지금 저희가 만든 캐릭터 쓰고 있더라고요. 이제는, 인제사. 예전에 한동안 안 쓰더니. 근데 이렇게 캐릭터를 사용하는 것도 대단히 의미가 있고요. 삼성물산에 이것도 꽤 오래됐는데 어, 사고 예방 모델이라고 하는 것과 두 가지 영상 십 분짜리를 저희가 만들었어요. 제공을 했어요. 삼성은 어떻게 했냐면요. 협력업체가 오면 업체가 결정되게 되면 이유 없이 삼성의 어, 안전관리 체계는 이렇게 되어 있어 라고 보여주는 것을 이 십 분짜리를 영상을 보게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이게 분위기를 만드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사고가 발생했고요. 전체적으로 전기가 다 흐르는 상태에서 어, 이 사람들은 어, 일차적인 조치 없이 사람을 구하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그냥 구하는 데 집중, 아무 생각 없이 집중하는 거죠. 그러면 자, 자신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뒤에 오는 사람은 체계적으로 전원을 먼저 차단한 다음에 어, 뭐 이렇게 구호 작업을 펼친다면 훨씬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겠죠. 이걸 말로 설명하려면 엄청 길잖아요, 그죠? 얘는 두산건설에 제, 저희 우리 회사에서 만들어서 제공한 근로자 교육용 교재입니다. 영상으로 하게 되면 되게 간단하잖아요. 플래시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것들도 되게 많고, 제가 하다가 못한 게 뭐냐면 표지판입니다. 여러 가지 막 시안만 좀 잡다 말았는데 지금의 표지판은 너무 식상해. 근로자들 안 쳐다봅니다. 만화로 재밌게 만드는 표지판이라면 어때요? 달라질 수밖에 없죠. 이거는 사업으로 연결시켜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저도 이거 하다가 다른 게 바빠서 못하긴 했는데 지금과 다른 방식으로 접근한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십 년 전에 제가 되, 되돌아보게 되면 그때 당시에 안전구호는 다 기본과 원칙 준수였고 그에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아주 휘황찬란한 어, 구호로 바뀌었다가 최근 삼 년 이내의 구호들은 다 또 다시 기본과 원칙 준수로 뒤바뀌었습니다. 현장에 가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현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바뀌었어요. 지금 현장 엄청나게 어렵거든요. 외국은 근로들 잔뜩 와갖고 기본 지키는 것도 너무 어려워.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런 환경을 대변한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지에스건설의 이천구 년도에 사고들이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. 제가 안전경영진단을 했어요. 오 주 동안. 뭐 과정에 여러 가지 생략하고요. 그러면서 어, 팩터, 해결해야 될 문제를 열두 개를 도출을 했어요. 그 중에 첫 번째는 조직의 안정성부터 해서 쭉 있었는데, 그 다음에 정리정돈, 제가 이제 구호를 정하기는 어, 기초안전질서 지키기라고 정했어요. 정리정돈, 청소, 구역관리, 통로 확보, 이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시작하자. 우리 지에스건설 엄청나게 잘한 것으로 포장돼 있지만 실제로 까보니까 아니다. 물론 대기업 다 그래요. 다 마찬가지로. 그래서 기초안전질서부터 다시 가자. 그래서 제가 점검 가고 컨설팅할 때 평가할 때도 딱 하나도 안 봤어요. 정리정돈, 청소, 구역관리, 통로 확보만 점검하고 평가하고 했어요. 현장 어떻게 됐을까요? 엄청나게 바뀝니다. 이거 하나로도 비용 안 들이고도 엄청나게 바뀌어요. 실제로 경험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요즘은 이름이 잠깐 생각 안 나는데 그쪽에서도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시작한 것도 봤고요. 그래서 기본이 사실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.